좋아. 일 일차인데 원리를 알았어. 좋아. 자, 일 등 잡자. 원리를 알긴 개뿔씨. 야, 이거 못 잡겠는데? 일단 줬어. 네, 잡아볼게요. 진실을 가지면 할 수 있어. 진실을 가지면 할 수 있어. 아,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. 아, 처음에 너무 얼탔어 이거. 야, 이씨, 저기 뭐야. 이거 에이아이만 있다며. 차 뽑으려면 현질해야 돼. 괜찮아, 이 정도면은 잘한 거야. 응, 잘한 거야. <laughs> 잘한 거라고 해줘. 돌아가기. 이거 운하지. 내가 이, 이 판 내가 일 등 해본다. 일 등 한다. 자, 일 등 한다. 최적화. 승부 두 번.
아니, 너무 깊게 넣는다 이거. 드립을 살짝 넣어야 되는데 깊게 넣으면 안 돼 이게. 봐봐, 내 실력 좀 늘었다니까. 두 번. 왜 두 번 안 나가? 두 번. 왜 안 나가? 봐봐, 나 좀 한다니까 이제. 야, 이제 원리를 아니까 이제 좀 게임이 재밌어지네. 야, 재밌구만. 돌아가기. 개인전. 막판. 맹덕이 조조인가? 아닌데, 맹, 아, 맞나? 기억이 안 나네. 조맹덕 맞지? 동방명주. 삼 초, 이 초, 일 초. 으아. 어, 이 게임 잘못 만들었어. 잘 되면 내 탓, 안 되면 남 탓. 오!
인코스. 좋아. 이게 라인이지? 라인만 타면 뭐하니? 이게 꼬라박는데. 아직 모른다. 아니, 스톱해, 스톱해. 괜찮아. 난 너 잡을 수 있다고 생각해. 음, 꺼지세요. 엿드세요. 개망인데? 음, 꺼지세요. 인코스. 스톱하다 나한테 잡혔죠? 드립. <laughs> 웃어줘야지, 웃어줘야지. 아이고, 욕하네. 아유, 욕하네. <laughs> 아이고, 욕하네. 어, 배터리 없다. 잘됐네. 아, 걔 레전드네, 진짜. 아, 열받아서 어떻게 하냐. 녹화는 여기까지만 하고, 어차피 열 시 넘어가지고.